이천이십오 년 북아현동 두산아파트 이십오 평 오십 퍼센트 상승. 북아현동 두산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 입주한 구백오십육 세대 대단지죠. 층수는 십 층에서 십팔 층까지. 그런데요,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이 단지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올해 열 개월 동안 거래된 건수만 팔십칠 건, 세대수 대비 거래 비율이 무려 구 점 일 퍼센트. 활발하죠? 사월엔 이 층 매물이 칠억 삼천칠백만 원, 칠월엔 최고 십억 원으로 거래. 단 세 개월 만에 이억 육천칠백만 원, 상승률 삼십육 퍼센트. 그런데 끝이 아닙니다. 시월엔 십일억 원 거래까지 등장. 즉 삼억 육천칠백만 원 상승, 상승률로는 무려 오십 퍼센트. 와, 진짜 엄청 올랐죠? 거래 총 금액은 팔십일억 삼천구백오십오만 원, 중개 수수료가 쌍방 일 퍼센트라면 무려 팔천백삼십구만 원 수수료 발생. 부럽다. 공인중개사 대표님, 부동산 상승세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요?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